그리고 지금
얼굴에 써있어.
와, 미쳤다, 미쳤다.
조명 제대로.
<gasps> 와. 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레이아웃이 되지? 와. 아니.
나는 맨 처음에 얘기했지만 왜 이 레이아웃을 지금에야 만들었을까?
응.
오랫동안.
아니, 화장실도 넓어. 야, 화장실 엄청 넓은데? 근데 살짝 물은 근데 좀 고일 수도 있겠다. 물 빠짐이 조금 염려스러운데?
캠핑카 안 타본 사람은 알 수 없는 부분이지.
응. 에어컨이 뒤에, 에어컨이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건가?
에어컨 하나지.
아, 그럼 살짝 그럼 저긴 덥겠는데?
서큘레이터 돌려야지.
오늘부터 캠박스. 캠박스가 캠핑카를 산다. 이번에 볼 회사는 바로 베스트알브이입니다. 베스트알브이는 저희 캠박스에서 이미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회사이기도 한데요. 정말 젊은 대표님들이 똘똘 뭉쳐서 만든 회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N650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돼가지고 먼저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가성비로도 이미 핫한 베스트알브이. 근데 또 새롭게 출시한 N650 레이아웃을 제가 직접 상담받고 싶어가지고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럼 우리 빨리 상담받으러 가볼까요? 여러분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에 큰 힘이 되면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네네.
저 차 살려고요.
진짜로?
네.
이번에 진짜로?
뭐 요번에가 아니라 진짜 사러 왔어요. 아, 근데 일단 그래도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베스트알브이 소개해 주시죠.
네. 네네. 네.
회사 소개.
아, 저희 베스트알브이는 또 본사가 또 유일하게 이제 경남 김해 또 이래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제작회사로 운영 중이고, 주로 이제 봉고3 기반으로 1톤 트럭 기반으로 제작을 하는 회사고, 뭐 다양한 라인업이 있습니다. 뭐 칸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베코도 있고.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보고 싶은 차, 이 레이아웃 보고 제가 원했던 이 레이아웃이다.
네. 네, 자, 네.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베스트알브이.
네. 그래서 진중하게 상담을 좀 나눠보려고.
잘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그래서 조사를 좀 해보고 왔어요.
뭐 어떤 상담부터 좀 해드려요?
<laughs> 네, 진짜 진짜 차 살라고.
나 아까 놀랬잖아. 나 진짜. 네네.
일단 그래서 대표님이 어쨌든 이제 대표님으로 계시니까.
네.
근데 일단 봉고3 기반 LPG 차량으로 우리 지금 베스트알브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 저는 약간 560 사이즈만 운전을 해보다가, 근데 이 차량은 N650, 그럼 6.5m 사이즈인가요?
실측을 해보니까 정확히는 6m 60이고요. 네, 정확히는 6m 60.
아,
근데 우리가 이제 하도 이제 이런 차들이 650들이 많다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냥 명칭만 N650으로 지금 잡아놨지 정식 길이는 6m 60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이게 어쨌든 이종 보통 면허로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그렇죠. 오토까지도. 오토, 이종 오토까지도 가능한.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것도 일단 궁금했고, 그다음에 또 아무래도 레이아웃 구조가 <laughs>
네. 그렇지. 신박하죠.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네.
그래서 일단 깜짝 놀랐고, 그리고 제가 궁금한 부분은 아까 제가 실내를 보다 보니까 에어컨이 후면 공간에 있는데 그럼 앞쪽까지 이게 시원한 바람이 잘 오나요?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침실로 설정되어 있는 저 공간까지는 에어컨이 원활하게 가고요. 벙커는 이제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벙커까지는 blower를 좀 불어줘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뭐 맥스팬을 이용하신다든지 아니면 선풍기 정도를 좀 이용하셔갖고 벙커를 좀 위로 쏘아주시면, 네, 벙커까지도 추워요, 추워.
그럼 지금 이 N650 차량은 몇 인승 차량인 거예요?
요거는 또 특이하게 저희가 항상 나왔을 때 뒷보기였잖아요. 이 친구는 앞보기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지금 안전벨트 시트 anchorage가 저기 걸려 있고요.
앞보기 인증 차량. 네.
예, 그래서 앞보기로 이제 가시는데, 이제 차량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좀 뒤에가 승차감이 조금 안 좋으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혹시 주로 다니시는 인승 이제 몇 분이 다니시는지.
그쵸. 맨날 달라가지고 이게 뭐 촬영차 뭐 PD님이 탈 수도 있고요, 실장님이 탈 수도 있고요, 뭐 가족이 탈 수도 있고 부모님이 탈 수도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저는 레이아웃 구조가 제가 원하는 건 일단 수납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공간 분리가 확실했으면 하는 공간을 찾고 있었는데 옳다보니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데? 네. <laughs> 네네.
그래서 뭐 상담을 좀 그래서 너무 받고 싶었어요. 네.
자, 이 차의 조금 장점은 뭐냐면 중심 설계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 물통이 300리터예요.
헉!
물통이 300리터인데 스댄의 격벽도 잘 짜놨고요.
아, 청수가 300리터.
무려 3T로 스댄을 짜놨어요. 그래서 용접도 제살 깎기 먹기 용접이 아니라 다 용접봉을 대고 스댄을 다 용접을 해갖고, 요거는 한번 설치하면 절대 뜯지를 못하게끔 해놨어요.
아,
그러려면 최대한 하자가 없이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물통 스댄 300리터랑 300리터가 앞에 있죠. 그 다음에 바로 우리 격벽을 치고 전기실이 있어요. 자, 요거를 뭐 때문에 이랬냐면 차량 주행 성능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이제 중심이 약간 중앙 쪽 앞쪽에 약간 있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부산에서 갖고 온다고 운전해 가 왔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우리 캠핑카를 몰면 스웨이 현상이라고 하죠.
흔들흔들하고 막.
그렇죠.
맞아요.
그거는 뒤축의 무게가, 그렇죠.
잠자리처럼.
뒤축의 무게가 조금 많이 실린, 뒤축에 배터리가 많이 실린 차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앞쪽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스웨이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예, 요것도 외국 영상에 유튜브 보시면 요게 여기 무게, 여기 무게, 여기 무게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뒤쪽에 무게가 많으면 이렇게 흔들거려요. 근데 앞쪽에 무게가 있으면 쫙 깔아앉죠, 차가. 오히려 그렇죠.
중심을 잡아주는 거네요.
그래서 이 차는 제가 올라오면서 너무 놀란 게, 아, 이제부터는 무게 중심을 정확히 앞쪽으로 두자. 그래서 지금 요 우리 봉고 L, U, U 같은 경우는 중심이 앞이거든요. 근데 L은 이제 제가 이 차를 몰고 다음 시리즈를 또 만들 거예요. 예, 왜냐면 요것도 배터리가 좀 뒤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옮기는 작업을 할 거예요. 예. 하여튼 N은 무조건 무게 중심 설계가 너무 좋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네네네.
그럼 여기 일단 제가 봐도 벙커에서도 한 2명 잘 수 있고 여기도 한 2명, 또 뒤쪽 공간까지 하면 한 6, 7명 그냥 거뜬히 잘 수 있을 것 같던데요.
네. 왜냐하면 뒤에가 한 1500 정도 나오고요.
고정실.
예, 고정, 아니, 침상으로 변화했을 때 한 1500에서, 제가 정확히 솔직히 안 재봤어요. 이게 1500, 1600을 설정했는데 일단 한번 재볼게요. 위에 벙커는 1600이고요. 네. 근데 정말 자는 사이즈는 1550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요 고정 침상은 1350.
밑에. 1350, 거의 슈퍼 싱글 사이즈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침실 공간만 따져도 3m가 넘는 거예요. 3m 정도 돼요.
그럼 거의 패밀리 침대처럼, 와.
그렇죠. 그래서 원래 이 벙커의 높낮이가 아니었으면 이거는 패밀리 침상으로 완전 구분을 시켜 놓은 거예요. 네, 4인 가족 내지 조그마한 5인 가족을 위해서. 네.
그럼 일단 우리가 지금 전시에 또 나온 만큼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N650에 들어간 옵션 내용도 좀 알고 싶습니다.
그렇죠. 요게 좀 중요한데요.
네.
보통 저희가 이제 요 차가 나오기 전에 베스트 L, 베스트 U, 이제, 예, 이제 뭐 두 가지 모델인데 벙커의 크기에 따라 좀 틀려요.
N. 맞아요. 높낮이가 또 이게 있었잖아요.
예, 높낮이가 좀 틀리죠.
네.
근데 이 친구는 단일 모델입니다. 저희가 가격이 7,900인데요. 모든 옵션이 조금 들어간 게, 자, 어닝이 4.5m고요. 그 다음에 어닝 등이 3m. 그 다음에 고정 침상에도 온수 매트 다 깔리고요. 그 다음에 저 벙커에도 다 서비스로 다 드릴 거예요.
네.
하지만 조금 없는 데가 이쪽은 소파로 저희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쪽은 조금, 네, 거실처럼 해놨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온수 매트는 그 요청하시면, 예, 소정의 금액을 받고, 예, 드리고요.
약간 거실처럼 해놨기 때문에. 네. 네. 추가 옵션상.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외형, 그래요. 벙커 아까 얘기를 했는데 벙커는 단일이에요. Only high 벙커로. 예, 7900에 only high 벙커로. 네, 이렇게 지금 드리고 있고요. 네, 화장실도 기본, 템포도어도 기본. 하물며 저 신발장을 보시면요, 신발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보통은 약간 좀 폭이 좁잖아요.
좁고 이제 신발 한 컬레가 삐딱하게 보통 많이 들어가요. <laughs> 요렇게 삐딱하게. 예, 근데 저희는 아예 더 넓혀놨어요.
그럼 전기 용량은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전기 용량은 기본적으로 인산철, 요새 옛날에는 600이라 표기했는데 지금 560이라 표기하죠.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게?
560A BTS 걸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은 500W 정도 들어가고, 자, 500W 정도면 뭐 냉장고는 365일 상시로 돌릴 수 있다. 그 다음 블랙박스도 뭐 신경 안 쓰고 쓸 수 있다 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정말 제가 열이 너무 많아서 혹시 후면 공간에 수납장 한 공간을 빼고 추가로 에어컨을 달 수 있는지.
네. 네. 제가 안 달아줄 거예요. 근데 너무 추워요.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제가 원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아니 혹시 왜냐면 완벽한 공간 분리를 위해서 이렇게 혹시 되는지.
아니, 싫어요. <laughs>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암막 커튼을 치고 아니면 저기에 또 이제 애들 때문에 문을 달아 달랄 수도 있고, 이제 완벽한 공간, 그렇게 따지시면 이제 조그만한 지금 저 벽걸이보다는 이제 DC로 작은 이제 스타렉스형 이제 에어컨도 나오고 하니까 조그만 건 달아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완벽한 공간 분리. 좀 작은 거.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궁금했어요. 왜냐면 저는 일단 이 차량을 타고 분명히 캠핑도 다니긴 하겠지만 그 차량 안에서 촬영도 필요하기도 하고 할 거고, 예, 그래서 공간 분리가 일단 명확하게 구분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가능한지가 좀 궁금했어요.
네. 그렇죠. 또 따로 쉬시기도 예. 네. 그거는 충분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공간을 좀 많이 비워놓은 게 사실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한 공간만 좀 포기를 하시면, 네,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저희가 또 캠박스잖아요.
그렇죠.
그 외관적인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베스트알브이가 가지고 있는 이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지만 저희가 또 요구하는 이렇게 만약에 제가 다른 wrapping 디자인을 원하면 또 혹시 할 수 있나요?
네. Wrapping 디자인?
만약에 뭐 컬러라던가 아니면 제가 뭐 이렇게 저희 캠박스 로고가 들어간다.
뭐 돈만 많이 주시면 뭐, 예.
<laughs> 아, 그렇죠. 뭐 아무튼 가능한지 그런 여부들.
아예 돈만 많이 주시면. 네. 하지만 제가 이제 좀, 원래 제가 목수 출신의 원래 가구 제작자였잖아요.
그래서 가구, 예.
가구를 좀 더 뭐 신발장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접시나 이런 것들을 좀 세워놓는 이런 걸 좀 만들어 달라면 만들어 드릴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패턴을 뭉개뜨리고 저희 따로 그거는 시트지 작업밖에 안 될 거예요.
예.
네, 근데 시트지 작업은 하자가 많아서 굳이 안 해드리고요. 여기서 만족하시죠.
그래도 캠박스 로고 정도는, 예.
제가 가구 전문이잖아요. 나무로 이쁘게 파드릴 수 있어요.
아, 그건 좀 되게 신박하고 예쁘다.
예, 나무도 CNC로 이쁘게 따서 오늘도 캠박스라고. 예.
정확히 제가 해드릴 수 있죠.
아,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계약을 하고 계약서를 쓰고 차가 나오는 데까지 그럼 출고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네. 네네. 네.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는, 예, 언제 필요하신데 차가?
만약에 내일 달라고 하면 내일 주실 거예요?
와. <laughs> 네, 저희는 일단은 뭐 오늘 계약하시면, 네, 오늘 계약하시면 저희는 계약과 동시에 바로 주문이 이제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말씀드리는 말입니다. <laughs> 예.
주문이 들어가면 일단 1번 주문은 이제 이 전체적인 캐빈에 대한 주문이 들어가고요. 2번 주문은 다음날 차량 주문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출고까지, 지금 차가 막 30대, 40대 밀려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출고 기간은 2달 보시면 돼요.
그래도 빠르네요.
네, 네. 2달도 저희는 좀 늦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원래 베스트알브이를 이렇게 했을 때 고객들한테 계약과 동시에 이제 한 1개월 안에 차를 주자 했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일을 한다고 좀 그거보다는 조금 늦어지는 2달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계약금은 혹시 얼마예요?
계약금은 오늘 쏘실 거예요?
예? 아, 저 준비해 왔어요, 지금. 막 현금도 혹시 가능?
아, 예, 예, 알겠. 예, 아, 현금, 예, 가능하신, 네, 계약금 1,000만 원.
<laughs> 아, 일단 계약금 얼마예요? 1,000만 원.
네.
그리고 또 이게 중도금, 잔금 뭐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심플해요.
네.
계약금 1,000만 원, 그 다음에 차량이 나왔을 때 이현 씨 차가 나왔어요 이라고 저희는 이현 씨 이름과 동시에 차량 이제 차대 번호 요거를 다 넣고 프린트해서 차에 딱 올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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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까지 해서 차가 나왔을 때 2천만 원.
네. 1,000만 원.
네.
나머지 잔금은?
나머지 잔금은 차량 갖고 가실 때, 예, 우리 직원이 전화하실 거예요. 이현 씨 이제 차 갖고 가셔야죠.
출고.
예, 이제, 예.
오, 진짜 간단하네요. 오, 진짜 심플하다.
저희는 심플하게 뭐든지 좀 처리를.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또 좋은 시간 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 베스트알브이 또 N650 차량을 직접 대표님과 함께 상담을 받아봤습니다. 역시나 <laughs> 레이아웃이 신박한 것도 신박한데 진짜 너무 최고였던 것 같아요. 우리 베스트알브이의 이 N650 차량은 확실한 공간 분리가 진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탁월한 선택이실 것 같아요. 앞 공간부터 뒷 공간까지, 그리고 또 내부 곳곳에 있는 수납함까지요. 그리고 또 하나, 가족 인원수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더욱이 더 추천하는 캠핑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만나볼 거니까요. 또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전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캠박스.